그래서 물론 여러분들이 다 계속 이해가 되면 좋겠고 잘 알면 더욱더 좋지만 안 되는 거는 우리가 주말에 또 와가지고 풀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끝나고 제가 저기 작은 거기다 에어컨을 켜놨으니까 골로 가서 딱딱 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넘겨서 어제 제가 안 풀었던 오십 번, 오십일 번 보고 나서 쭈루루루루 인수분해 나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십 번 보시면요. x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는 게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어떻게 어? 대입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보면은 미지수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대입만 해서는 풀어낼 수 없어. 그러면 우리가 이때 어떻게 돼? 양변이 같다 그랬으니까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을 쓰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추론을 해낼 건데 여기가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자, 이쪽은 여기가 삼 차식이기 때문에 여기가 어떻게 돼? 이 차식이죠. 이 차식에서 삼 차식 되려면 몇 차식 곱해줘야 돼? 일 차식 곱해줘야 돼요. 일 차식 곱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일 차식 곱해줄 건데 여러분이 어떻게 돼? 여기 보면은 x제곱 있고 여기 x세제곱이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돼? 그냥 x 이래야지 x세제곱 나오죠? 그리고 플러스 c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돼? x세제곱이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은 더하기 씨엑스제곱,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더하기 이 엑스제곱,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더하기 씨엑스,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더하기 x, 마지막으로 더하기 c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요 녀석 두 개를 더하면 얘하고 같아져야 되니까 c 플러스 이가 사가 나오므로 c는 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쪽에 더하면 여기는 몇 x가 돼? 삼 엑스가 되니까요. 우리가 뭐야? a가 뭐가 돼? a가 삼이다 구할 수 있어요. b는 뭐예요? 얘가 b니까 b가 여기 있잖아요. b는 뭐야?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오다라고 여러분이 구해주시면 돼요. 자, 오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이 이해할 필요 전혀 없고요. 여러분이 앞으로도 웬만하면 어떻게 돼? 심화에 심화까지 가고 나서 풀 문제니까 그냥 이런 문제가 있다. 저는 이제 내 생각에는 여러분이 나머지 형이 쭉 문제 풀면은 어? 너무 쉬워서 지겨운데 할까봐가 는 문제니까 그냥 있다만 알아두시면 돼요. 제가 풀어줄 건데. 그러니까 어렵다고 뭔가 좌절하거나 말도 안 돼요라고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있다만 기억하면 돼요. 알겠죠? 이따구로 나올 수 있다. 자, 그래서 오십일 번을 보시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냐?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라는 게 있고요. 그러니까 얘가 삼 차로 이루어진 어떤 식인데 요 식에 대해서 에프 일은 일이고 에프 이는 사분의 일이고 에프 삼은 구분의 일이고 에프 사는 십육분의 일이다 라는 식이 있어요. 자, 이럴 때 지엑스에 대해서 엑스제곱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지오가 이십사다라고 조였을 때 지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보면은 뭔 소린지 모르겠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볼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꼭 알 필요는 없어. 자, 이 녀석에 대해서 내가 보면은 이런 거야. 에프 이 빼기 사분의 일은 영이고요. 에프 삼 빼기 구분의 일은 영이에요. 에프 사 빼기 십육분의 일은 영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이 녀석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F X 마이너스 X 제곱분의 일은 영에 해가 어떻게 돼? 여기에 대해서 일, 이, 삼, 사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녀석이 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얘를 A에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 x 빼기 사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선생님 삼 차식이라 그랬잖아요. 여기 x제곱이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 식을 정리하면은 얘가 x제곱분의 x제곱 fx 빼기 일이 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 자체를 이해할 필요가 없어. 그냥 여러분이 이런 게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거. 그러면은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건 뭐야? 지 파이브가 이십사라 그랬잖아. 그럼 내가 여기다가 오를 대입한 게 이십사가 되는 거야. 그럼 뭘 할 수 있냐? 하면은 내가 이십오분의 이십사라는 녀석이 여기 보면 A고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기 때문에 사, 삼, 이, 일이 뭐예요? 이십사 이렇게 딱 해서 A가 이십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녀석은 내가 x제곱분의 x제곱 fx 빼기 일이라는 녀석이 이십오분의 일에다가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 x 빼기 사를 한 녀석이 될 것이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엑스라는 녀석은 x제곱 fx 빼기 일인데 얘가 이십오분의 x제곱 x 빼기 일, x 빼기 이, x 빼기 삼, x 빼기 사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 이식 보고 이해할 필요 없고 이런 문제 풀 필요도 없고, 내가 그냥 여러분이 어떻게 돼? 좀 쉬워 보이는 친구 있으면은 재미로 풀어보는 거니까 이제 여러분이 어떻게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다 대입하면은 이십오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다. 응? 지오가 이십사.
잠깐만요. X제곱, x제곱 빼기 일. 어, 구했고. 지엑스가 x제곱 빼기 일 됐고. 그러면 지오를 대입하면 이십사니까 이십사 됐고. 여기다가 오를 대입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구하면은, 음, 여기서 잘못됐네? 얘는 지엑스가 아니니까 여기다 양변에다 오를 대입해도 성립해야 되고 오 대입하면 성립하면은 이십오, 이십오, 이십사. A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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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해서 이십사, 이십사 지우면 A가 이십오분의 일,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x제곱, x제곱 이렇게 딱 해서 넣으면은 될 것이고, 그럼 얘가 이십오분의 x제곱이 되고 지 마이너스 일이면은, 잠깐만요. 계산 어디서 잘못했지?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런 문제 풀지 말라라고 얘기한 거고, 안 풀어줄 생각이었다가 다시 한번 풀어준 이유입니다. 지엑스가 x제곱 빼기 지일 마이너스, 잠깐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얘가 삼 차니까 얘가 오 차고 지엑스 빼기 일이라는 게 가지니까 어, 요 녀석 자체를 개조할 수 있고, 요 녀석 자체가 요렇게 갖게 되고 지오가 이십사니까 오를 대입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고 얘가 이십사다. 그러니까 오에이 플러스 비가 일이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지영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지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여기다 대입하면 b가 되고 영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돼서 음흠. 이렇게 되면 돼서 지엑스가, 아, 이거 잘못 구했네.
자, 이렇게 되는 문제인데요. 여러분이 일단 쓰기만 하시고 굳이 제가 요거를 여러분이 다시 볼 일은 없을 겁니다. 진짜. 이거 맛배기로 넣는 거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우리 깔끔하게 오늘 인수분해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런 문제가 있었다. 다시 볼 일 없다. 너무 구차하게 보이지만 그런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해 주지만 제가 한 삼십, 오십 분쯤 끝내드릴 거고, 끝나면 우리 저기 옆에 가가지고 작업실 가가지고 문제 풀어보고 검사받고 가면 되고요. 뭐 저희 반만 있으니까 제가 거기서 계속 질문이나 이런 거 봐줄 테니까. 하고 내일 시험 보고 잘 부르고 하면 특강도 거의 끝이에요. 다음 주 월화수밖에 없어. 광복절에 할까? 돈 안 받고. 돈 안 받고 추가 수업. 뜻깊은 날이잖아요, 광복절. 우리나라가 일제로부터 독립한 날인데 그런 날 수업을 듣는 건 얼마나 보람찬 일이지 않니?
집에서 쉬어야죠.
아무도 눈은 마주치지 않지만 콜? 태현이 콜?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제가 뭐 다시 한번 더 나중에 설명해 줄 일이 있을 것 같고, 인수분해 공식에 인수분해에 들어가면은요, 여러분이 이제 사실 중삼에서 곱셈 공식하고 인수분해 배웠어요. 그런데 그거 같은 경우에 어디까지야? 오 번까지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일단 첫 번째 인수분해라고 하는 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공통인수를 묶어준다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뭐냐면 내가 엠엑스 더하기 엠의 와이가 있을 때 요 m이라고 하는 녀석을 어떻게 여러분이 수학적으로 이렇게 묶어서 계산해주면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야. 그 다음에 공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대부분 어떻게 나왔냐고 보면 되냐면은 사실 뭐 여러분이 그냥 역연산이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갑자기 어려운 말 나왔다고 여러분이 헤맬 게 아니라 그냥 리버스 뒤집어졌다 이거야. 무슨 얘기야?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은 여러분이 곱셈 공식으로 기억한 것처럼 x 플러스 일에 완전 제곱을 해주면 돼요. 물론 얘가 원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냐면요, x제곱 더하기 x, x 플러스 일 해가지고 얘가 어떻게 돼? x에 x 플러스 일이어서 얘가 공통인수로 x 플러스 일을 묶으면은 여기 남는 게 x 플러스 일이어서 된다는 게 기본적인 원리인데, 여러분이 어떻게 돼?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인수분해하기에는 터무니없이 할 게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돼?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건 공통인수를 묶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역연산 한마디로 곱셈 공식을 외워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거꾸로도 외워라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돼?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새로 등장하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육 번을 보시면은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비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얘는 여러분이 여기서 처음 배운 어떻게 돼? 세제곱에 대한 녀석이니까 간단하게 a 더하기 b의 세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어떻게 되어 있어? 여러분이 요것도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여러분이 요것도 어떻게 돼? 앞에서 곱셈 공식에 요기에 나와 있습니다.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나와 있단 말이야. 여러분이 어떻게 돼? 이것도 곱셈 공식을 통해서 배우면 돼. 물론 여기가 마이너스로 바뀌면 뭐가 바뀌어? 여기가 마이너스로 바뀌어, 여기가 플러스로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뒷다 외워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덟 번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이 어떻게 돼? 간단하게 a 더하기 제곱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이 어떻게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완전 제곱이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은 이걸 기억하는 건 어렵지가 않겠죠. 아니에요? 자, 근데 구 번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구 번도 여러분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a, b, c라는 녀석이 어떻게 됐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라는 걸 구했다고. 근데 내가 여기서 어떻게 돼? 이분의 일을 앞으로 빼면은 얘가 이에이 제곱, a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c제곱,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요렇게 해서 얘가 어떻게 분리됐다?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여러분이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c 빼기 a의 제곱으로 한 번 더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네 제곱 공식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a 네 제곱 더하기 a제곱 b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b제곱밖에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여러분이 어떻게 돼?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여러분이 어떻게 돼? 꼭 반드시 외워줘야 됩니다. 그냥 외우는 것밖에 답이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러면 사 차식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거 묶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곱셈 공식 알아주면 된다. 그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 배운 것 중에 있어요. 인수. 인수 구하는 거, 인수 들어간 거 뭐 배웠어요? 특강 와서 인수 들어간 거. 인수분해 말고 저번 시간에 인수. 어? 인수. 인수 들어간 거 뭐 배웠어요? 인수 들어간 거. 인수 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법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거야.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x 세제곱 더하기 삼 x제곱 더하기 x, 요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어떻게 돼? 인수분해하는 법 배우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죠? 물론 이건 내가 쉽게 해가지고 공통인수 묶으면 되는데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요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어떻게 돼? 인수정리. 즉 내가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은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 플러스 일이 돼서 영이 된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러분 요걸 가지고 이렇게 조립제법을 써주는 거야. 일 곱하면 일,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일 곱하면 일, 빵, 빵, 빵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내가 얘를 x 빼기 일로 했을 때 지금 보시면요. 상수 일 차, 이 차, 뭐 삼 차, 이 차, 일 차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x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돼? 인수정리를 이용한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특강 사 일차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의 표정을 보니까 진짜 잠깐만 쉬었다가 특강 문제 제가 쭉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끄고 기다려봐.